유치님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마피은정입니다. 눈이 많이 오고 있네요. 베란다에서 지금 한번 찍어보고 있어요. 아이들도 지금 엄마랑 눈사람 만들고 있네요. 귀여운 아이들이네요. 저는 참 눈이 와서 좋은데 웃자죠. <laughs> 눈이 녹아야지 차도 다닐 텐데 걱정은 되지만 <laughs> 눈발자국 보이시죠? 와, 아이들 소리도 나고 오랜만에 참 정겨운 <laughs> 마당입니다.
엄마, 나 로봇 눈사람 만들 거야.
저는 오늘 시장 가려고 했는데 <laughs> 눈 맞으면서 갈 수는 없네요. 덕분에 이렇게 설경을 보면서 오늘 하루 이렇게 보내봅니다. 올해 처음 이렇게 아름다운 설경을 보네요. <laughs> 이 추운데도 아이들은 눈사람 만들고 행복하게 보내네요. <laughs> 엄마, 아이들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네요. 유치님들. 곧 이제 봄입니다. <laughs> 오늘 설경 참 좋습니다. 유치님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화이팅, 유치님들. 저만 행복한가요? <laughs> 바이.